4번에 보면 무리함수의 정의역이 이거일 때 치역을 구하랬잖아. 정의역이 어떤 범위가 있으면 그 범위 내에 있는 치역 y를 구하는 거잖아.
그렇겠죠.
그러면 그래프 그려야지 일단. 자, 그래프 그리면 x 앞에 마이너스 3이네, 맞죠? 마이너스 3 묶어요, 안 묶어요? 그럼 뭐예요? 마이너스 3을 묶으니까 얼마?
X 마이너스 2.
마이너스 2.
마이너스 이렇게 됐죠? 그럼 얘는 뭘 얘기하는 거야? y는 루트에 마이너스 뭐야? 불러?
마이너스 3x
3x.
3x를 x축으로 얼마만큼?
2.
2
이만큼, y축으로는
마이너스
마이너스 1.
반대 그대로 그랬잖아, 그죠?
예.
그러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는 거냐면 출발점이 뭐야? 2, 마이너스 1이잖아.
예.
그럼 2, 마이너스 1이 여기죠, 그죠? 여기가 출발점이야, 그죠?
예.
그 출발점에서 1, 2, 3, 4인데 x 앞에 마이너스니까 x의 부호가 바뀐 거는 이렇게 된 거잖아.
예. 예.
2지, 그지?
예.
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진다고 대략, 그죠? 그러면 x절편, y절편 찾아야 되니까 x절편은 y절편은 x에다 0 대입하는 거지. 그럼 루트 6 마이너스 1이니까 양수네, 그죠? 루트 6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거고, 여기는 x절편은 y에다 0 대입하는 거지. 여기다 0 대입해봐. 그럼 얘를 넘기기가 좋겠네, 그죠? 그럼 1은 이렇게 된 거네, 그죠?
예.
양변 제곱 맞아요?
예.
넘기면 3x는 x는 맞아요, 맞아요?
맞죠.
요게 3분의 5라는 거야. 3분의 5는 2보다 작잖아, 맞죠? 그래프를 정확히 그리면 이렇게 된 거라고 됐죠?
예.
근데 x의 범위가 얼마래요? 여기 잘 봐. 마이너스 1에서 어디래?
2까지.
마이너스 1에서 2까지. 여기 2잖아.
예.
마이너스 1은 여기잖아, 그지?
예.
마이너스 1에서 2까지. 맞아, 안 맞아? 그럼 거기에 해당하는 그래프는 이거지.
예.
예.
보여, 안 보여?
보이죠.
이거야. 자, 이 그래프에서 치역을 구하랬으니까 x야 y야 치역은?
Y.
자, 이걸 y로 해봐. 그죠?
예.
여기가 어디야, 여기가?
저희가 1.
이게 뭐야? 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.
그 다음 6이죠?
예.
맞아요, 안 맞아요?
예.
예.
여긴데 뭔지 모르잖아, 그지?
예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. 맞아, 안 맞아?
예.
자, 여기는 마이너스 1이잖아, x가.
예.
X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, 여기다. 3 플러스 6이니까 루트 9.
9. 3.
3.
3 마이너스 1.
2.
여기가 2 자리잖아, 그지?
예.
그럼 치역이 어디야?
2.
어디서부터 어디까지, y.
마이너스 1에서 2까지.
그래, 마이너스 1에서부터 어디까지?
2.
2까지. 이게 치역이잖아, 이게. 돼, 안 돼?
되죠.
다시 한번.
첫 번째 그래프를 그린다. 그릴 수 있지?
예.
자세히 안 할게. 그건 해야 돼. 두 번째는 정의역이 마이너스 1에서 2면 마이너스 2에서 2에 해당하는 그래프를 색깔로 딱 칠하면 어떤 그래프인지 알잖아.
알죠.
그거를 y를 띠디디디디디 하니까 아, 여기는 마이너스 1 표시됐는데 얘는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한 값이니까 2네. 아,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에서 2까지니까 이거다. 됐어요, 안 됐어요? 해봐요.